차트 여는 법을 보면은 two chart에 지금 여기는 지금 차트가 두 개밖에 안 나와 있잖아요. 지금 다른 거는 여기 3차트도 있거든요. 근데 two chart에 요거 들어가서 화살표 있는 게 들어가가지고 요거 subsidiary 보아서 여기 세컨더리 프로그래션 이거 누르면 그래서 딱 하면 지금 겹쳐져 있어요. 이렇게 progression. 선생님들 해보세요. 네, 처음 하시는 분들. 그래서 이렇게 열었는데 나의 지금 여기 natal 태양 뒤로 이 태양이 왔어. 이쪽에. 그러면 프로그램 잘못 연 거예요. 그러니까 나의 natal 태양이 있어. Natal 태양이 태양을 중심으로 태양의 앞에 있어야 돼. 그런데 태양이 여기 바로 뒤에 있어. 그러면 progression을 잘못 연 거라고요. 그리고 또는 태양이 여기 있는데 딱 opposition으로 있어. 이것 또한 잘못 열었어요. Opposition으로 태양이 열렸다라고 하면 잘못 열렸을 거다. 그러면 이 잘못 여는 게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 아마도 그 앞전에 열었던 누군가의 차트를 그대로 열었을 경우도 있고요. 그대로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활성화만 시키는 사람이 있어요. 새로 고침. 새로 고침을 딱 누르잖아요. 그러면 progression이 안 바뀌어요.